보시는 사전 체크리스트 5가지 확인사항에 해당이 되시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을 받은 집합금지 영업제한 영업위기 업종 소상공인입니까? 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2021년 2월 28일 이전 개업한 사업장 운영 중입니까? 세 번째는 현재 체납 중인 국세나 지방세가 없습니까? 네 번째는 현재 신용관리 대상 정보에 등재된 사실이 없습니까? 다섯 번째는 현재 연체 중인 금융기관 등의 대출금이 없습니까? 라는 이 5가지 확인사항에 전부 다 예에 해당되신다면은 이 소상공인 고용연계 융자 지원에 해당이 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고용연계 융자지원 신청이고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진행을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영 어려움이 큰 소상공인의 고용유지 지원이고요. 간이심사를 통해서 융자 대상을 결정한 후에 이거는 은행을 통한 간접 대출이 아니고요. 직접 대출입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바로 직접 대출이 된다는 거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원 대상이 되는 소상공인은 집합금지 영업 제한, 그리고 매출 20% 이상 감소한 경영위기 업종 중에 2021년 3월 말 현재 상시 근로자가 있는 소상공인입니다. 상시 근로자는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 그러니까 우리 사업장에 건강보험을 가입해주고 있는 상시 근로자가 있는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1인 자영업자들, 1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대상이 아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상시 근로자가 있는 그런 업종에 해당이 되고, 버팀목 자금 플러스라 그래서 이번에 4차 재난지원금에서 200만 원 이상을 지급받은 수혜 업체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집합금지 업종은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도권하고 비수도권하고 조금 다르고요. 집합금지 업종, 그리고 집합 제한 업종, 수도권하고 비수도권 구분해서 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경영위기 업종, 아래 보시는 것처럼 분야와 해당 업종, 업종 예시가 쭉 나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021년 3월 말 현재 건강보험 기준 사업장 가입 근로자 수가 1명 이상이라고 했고요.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대표이사만 건강보험에 가입된 사업장은 지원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소상공인 기준은요, 월평균 매출액 그리고 상시 근로자에 따라서 소상공인 기준에 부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을 소지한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 증명상 개업일이 2021년 2월 28일 이전이어야 가능하다. 그리고 지원 가능한 사업자 유형에 해당이 되셔야 된다. 개인 과세 사업자나 개인 면세 사업자, 그리고 영리법인 본점에 해당이 되셔야 됩니다. 비영리 사업자와 외국 법인의 본지점, 그 다음에 영리법인의 지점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출 제한 사유에 해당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융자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1,000만 원이고요. 연금리 2%의 고정금리입니다. 고용유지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요게 좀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용유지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잔여 대출 기간 동안 금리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최초 1년 차에는 2% 금리를 적용하고요. 요 요건이 충족이 되게 되면 2에서 5년 차에는 연 1%의 적용, 1%로 이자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1% 감면이고요. 그러니까 업체당 1,000만 원의 대출이 연 1%로 지원이 된다. 이렇게 융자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출 기간은 5년이고요. 2년 거치 후 3년 분할 상환 조건입니다. 상환 방식은 거치 기간 후 상환 기간 동안 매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자, 금리 우대 관련 유의사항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내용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금 용도는요, 사업장 고용유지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운전자금이고요. 접수기간은 2021년 4월 12일 월요일 9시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니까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좀 빨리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요, 이 소상공인에서 직접 대출하는 그런 융자 상품이 있었는데 그거 나오자마자 당일날 바로 예산이 소진이 돼서 마감이 됐으니까 요것도 좀 요 영상을 확인하시는 분들은요, 대상이 된다면 미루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금 개시 첫 주인 4월 12일부터 4월 16일간에는 오부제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일자별 접수 가능 대표자의 출생연도입니다. 사업자 등록이 아니고요. 대표자 출생연도로 월요일에는 1, 뒤에가 1 혹은 6이고요. 화요일은 2, 7 이런 식으로 일주일 동안 오부제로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4월 19일 오전 9시 이후부터는 출생연도 관계없이 계속해서 접수를 받습니다. 이거 기다리지 마시고 해당되는 첫째 주에 해당되는 그 생년월일이 본인이 되시면 그때 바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및 약정 방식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페이지를 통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잠깐 한번 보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페이지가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에서 직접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의처는요, 소상공인 버팀목자금 플러스 전담 콜센터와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고, 유의사항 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3자 부당 개입, 허위자료 제출 등 부정한 방법으로 정책자금 대출을 신청하거나 대출 목적이 아닌 용도로 대출자금을 사용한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관련 대출금을 회수할 수 있으며 향후 대출 제한 등 제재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당하게 그렇게 신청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소상공인 고용연계 융자지원 그 프로그램이고요. 사전 체크리스트라 그래서 요 5가지 확인사항에 모두가 예로 체크가 되시면 내가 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한번 신청해 보시고요. 자금이 빨리 소진될 수 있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소상공인 고용연계 융자지원 프로그램이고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진행하는 그런 융자 지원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